커피 그거는 그렇고, 어? 커피는 그렇고 저기 편의점 커피로 하자. 진 사람이.
네.
자, 터지면 터지는 사람들끼리 또 다시 또 붙어.
형님 이거 하얀 걸로 통일하자 그냥.
아니야, 또 붙어. 마지막 꼴등 나올 때까지.
야, 한번 해보자.
하려면 같은 필름으로 해야죠.
자, 씨, 일단
같은 필름으로 해야지.
너무 긴데 이거?
야, 길어야 돼.
아, <laughs> 원장님 본인 길게 자르시니까 길어야 된다고.
자, 도전.
오케이.
도전?
차 여기 있구나. 나는 어디지?
아우 무서워.
너무 시원한데?
아, 남이 해도 무서워. 내가 안 하는데.
야, 쫄았어, 쫄았어. 안 됐어. <laughs>
안 잘려, 안 잘려.
아, 이거 진 거죠. 아, 이거 진 거죠.
어?
반커팅이 안 된 거잖아요.
아, 이거 실패죠.
이거 실패죠. 이거 실패죠.
실패죠, 실패죠.
실패죠.
실패, 실패, 실패.
터질 때까지 가는 거 아니야?
터지면
실패, 실패.
칼 간다.
아니, 아예 안 잘랐으면 이거 꼴찌죠. 아예 안 잘랐는데.
실패죠, 실패죠. 안 터지는 건 실패죠.
알았어. 터졌다고 쳐.
오케이.
터졌다고 쳐.
다음.
아, 너무 무서워.
다음, 일단 다음.
이사님, 이사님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칼 먹었어.
아, 너무 힘주고, 그렇게 잡아뜯는
안 먹었어, 안 먹었어.
칼 먹었어.
처음에 안 먹었어.
찢으면 되겠네, 다. 보수적으로 자르고.
야, 너 여기 찢은 게 아니잖아.
여기서 없대.
아.
알았어.
보류.
터졌어. 그래, 터졌어.
원장님 보류. 아, 근데 원장님은 이거 터도 봐야죠. 제일 경력자니까.
알았어.
<laughs>
야, 잠깐만, 이게 근데 문제가 이게
나 할 땐 몰랐는데
너무 무섭죠?
중간이 문제가 아니네.
아, 근데 잠깐만.
이게 처음하고 끝이 문제네.
근데 이거
처음하고 끝이 문제야.
아, 일단 한 사람씩 해.
가로로 하시는 거예요?
일단 한 사람씩, 한 사람씩.
어디로 해?
아, 맘대로 하세요. 그게 더 위험해 보여서.
아, 남이 하는 것도 싫어. 아.
아, 이거 끝에가 어떻게 하냐 이거? 야, 이거 끝에를 어떻게 하냐?
아, 몰라요.
아니, 더 내려오면 터질 것 같은데?
아, 몰라요. 빨리 하세요. 아, 끝까지 가야죠.
너무 무서워요.
잠깐만 기다려봐. 아니, 어딘지 모르겠어.
아, 어딘지 모르.
그럼 안 잘린 거 아닙니까?
안 잘린 거라고 봐야지.
<laughs>
안 잘랐다고 봐야지. <laughs> 내가 안 할 때는 원래 다 야박해지는 거.
뭐야?
쫄리네.
쫄리죠? 너무 무서워, 이거.
뭐야 이거 어디야?
어? 안 된 거야. 이거 실패.
와!
아니, 알았어. 저기 좋아. 아니, 왜냐면 위치를 모르겠어. 그래. 반대할게 그러면 내가.
아니, 그냥 오돌투돌하게만 안 찍히면 돼.
여기네.
그것도 맞는데.
와, 안 됐네. 안 됐어, 안 됐어. 와, 대박.
앉아, 앉아, 앉아.
이게 쉬운 게 아, 그게 되긴 됐는데 이게 끝이 안 되네.
자, 실패. 아, 시작과 끝이 그래.
끝이 안 되네.
예.
자, 해봐 뭐.
다음.
그렇게 땡땡하게 붙여주신다고요?
현미!
센터는 붙여야지.
아.
아니, 끝에가 문제라니까. 처음은 끝이. 자. 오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와, 끝까지 갔다잉?
된 거 같아, 된 거 같아.
된 거 같아.
아, 처음은 인정해 줍시다. 솔직히 겁나서 이거 못 찢어요, 처음.
아니야, 안 돼.
성공!
성공, 성공,
와, 오빠.
성공!
성공, 성공.
아, 미치겠다. 누가 터트렸으면 나 이 터진 소리 좀 적응을 하고 하려고 했는데 안 터졌어.
아!
아, 너무 무서워.
조용해!
아우 어떻게
오케이.
아, 나 터지는 거 나 어렸을 때도 너무 싫었는데 풍선.
짠? 아 빨리 해. 아, 저 시작.
야, 쟤 시작부터 터질 것 같아.
나 시작이 문제야. 아, 그 끝에는 어차피 못 누르잖아.
야, 풍선이 들어가는 게 보여. 터질 것 같아.
저 끝에 조심해. 끝.
아! 다 왔는데!
내가 그랬잖아.
아니 끝, 끝, 얘가 끝, 끝, 끝 이러니까.
저 진짜 저한테는 진짜 아무 말도 하지 말아주세요.
아니 떼려고 했다, 떼려고 했는데 네가
제발, 제발 저한테 제발 말하지 말아주세요.
아니, 일단 해봐.
시작!
아, 오빠! 아, 오빠! 아, 나 안 해. 나 못해.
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얘 브레스 때문에 내가 터진 건데.
나 못해, 나 못해.
아 빨리 빨리 빨리.
아, 가까이 안 오면 안 돼요? <laughs> 예미.
아, 다 했는데. 씨.
된 것 같아.
된 거 같아.
끝, 끝, 끝!
아, 다 떨어졌잖아! 칼 떨어졌잖아!
어? 떨어져 친 거야!
칼 떨어졌잖아!
떨어져 친 거야!
아야, 끝까지 한번 해봐.
거기까지만 해봐, 너는.
거기 됐는지.
어딨어, 어딨어? 어.
성공!
됐네.
넌 성공!
넌 성공.
니가 어?
됐어. 됐어.
그래, 저는 일찍 됐죠!
일단 시작하는 경력이 틀리잖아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셋이 해 일단.
아.
와!
야, 우리는 얇게 잘라 대신. 너무 이렇게 길게 자르지 말고 좀. 뭐야.
아니 그냥 <laughs> 방해꾼.
너무
아 됐어. 아 설마 지금 이제 됐어, 이제 된 거야 이거는 내가 볼 때는.
와.
어?
됐다, 됐다.
아니 잡아서 찢으시는데 계속.
아니야. 아니, 깨끗하잖아.
됐어, 됐어, 됐네.
된 거야.
됐다.
네.
잠깐만 이거 난 왜 칼질이 안 되냐 이거?
내가 심장이 터져, 내가.
안 됐어 나.
안 됐다.
아 잠깐만, 나 전혀 안 잘렸어.
다
칼날이 오히려 불리하다.
아, 너무 얇아요.
단단한.
이 정도면 충분하지 무슨. 짜라짜라짜.
아, 내가 할 때 제일 시끄러워. 제일 밝아.
짜라짜.
해.
나 한 마디도 안 할게.
아 빨리 해.
짜라짜라짜. 야, 나 아메리카노.
내 칼치 어디 갔지?
아, 저기서 칼 어떻게 바꾸지?
뻥!
아니 근데 칼만 들어가도 찢기지 않아요?
저 칼날이 안 맞아.
너무 약하게 했어.
자, 다음.
와.
다시.
아, 나 아까 멘탈 터졌어. 아까 나 못하겠어. 힘이 다 빠졌어.
칼날이 오히려 안 좋아야 돼.
와, 이렇게 빨리?
비벼.
이렇게 빨리? 아,
성공.
아 이게 왜냐면 내가 이게 알았어.
됐네.
이게 딱딱한 칼날이 안 되네.
아, 진작에 알았어요.
<laughs>
자, 이제 너 성공하면 매치 포인트야. 다 둘이 다시 해야 돼.
이제
또 해요? 나 그냥 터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니야.
칼이 먹을 수가 없다. 내가 볼 때는. 저걸 터트린다는 거는 아니야 끝에 나간 거야. 나가지 않으면 절대 칼날이 먹을 수가 없는 구조야.
그렇지.
말랑말랑하기 때문에. 방법을 알면 이제 이 게임 재미가 없어져. 됐어. 됐다니까.
성공했네.
제가 받을게요. 저 잘 보여요.
보이고 보였단다.
잠깐만, 잠깐만.
제가 한번 뜯어볼까요, 오빠?
손으로 뜯는 게 나아.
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이씨.
과연 여기서
찍기는 찍혔는데 처음 끝부분에, 첫 부분에 내가 졌다고 해요 그냥.
한 번 더 해봐.
내가 내기. 다 한 번 더 하기가 싫어서 그래.
안 터진다니까? 터질 수가 없어 구조가 이거는.
저 면 안에서는 안 터지는데
나 일부러 지금 내가 반커팅 하는 거 더 세게 누르고 있어 나 지금. 여기 이 타임이야. 여기서 저거 하면 터지는 거야, 그렇지?
거기서 조금만 가면 그냥 터지는 거야. 아!
맞지? 아니 일부러 해본 거야.
아, 깜짝이야!
이거 피하겠다 같거든?
아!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이게 터지는 타이밍은
아!
나 귀 막아야 걸 눌렀어.
아니 터지는 타이밍은 거기라니까 그러니까.
나 야라고 할 뻔했어.
<laughs>
<laughs> 놀라가지고.